올해 하반기를 건강하게 도와줄 헬스 교실이 10월부터 운영됩니다. 헬스 강습을 무료로 제공하는데요. 총 50명을 대상으로 3개월간 진행될 예정입니다. 관심 있는 분들은 신청하셔서 건강한 일상을 위한 도움을 받으시길 바랍니다.
구민들의 건강 증진과 삶의 질 향상을 위한 4차 헬스교실이 구청 지하 1층 체력단련실에서 운영됩니다. 이는 헬스트레이너가 배치돼 기구 설명 및 신체별 운동 향상 능력 지도를 진행하며 회원 강습비는 무료입니다. 운영 기간은 오는 10월 4일부터 12월 29일까지며 평일 오전반과 오후반으로 나뉩니다. 모집 대상은 기초생활수급자와 국가유공자 및 유가족, 등록장애인, 세자녀 이상 부모, 60세 이상 구민으로 이번에는 우선순위가 없습니다. 3개월 내 발급된 등본 또는 초본을 지참해 구청 체육진흥과 또는 체력단련실에 방문 접수해야 합니다. 신청 기간은 오는 9월 6일까지입니다. 보다 자세한 내용은 마포구청 누리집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
안녕하십니까, 최장호입니다. 더 많은 뉴스와 마포구 이야기를 보고 싶으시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서 구독해 보시기 바랍니다. 또 좋아요와 알람 설정을 하시면 다양한 소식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항상 저희 마포투데이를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.